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도 한세대 창세기 연구를 어, 강의하고 있는 한사무엘 교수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육 장에서 십일 장까지의 내용으로 어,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의를 진행하기에 앞서서 어, 우리 매주마다 강의 위클리 소감을 적고 있는데 그 소감들을 적은 것 중에서 제가 아, 몇 가지 코멘트를 하고 어, 내용을 예, 이야기하도록 할 텐데요. 어, 이제 소감을 쓰신 분들 중에 여전히 성경 공부와 신학 공부의 차이를 어, 아직은 좀 구분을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약간 설명을 좀 드리고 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창세기 연구는 성경 공부와는 좀 달라요. 제가 생각하는 성경 공부는요, 성경에 있는 그 내용을 하나하나 배우는 것을 성경 공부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신학 공부는 그 안에 담긴 그, 그 내용들의 안에 담긴 신학적인 사상을 어, 배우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아직까지도 몇몇 분께서는 창세기 연구를 하면서 기대감이 성경 공부에 대한 기대, 기대감을 좀 갖고 계신 것 같아서 어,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어, 한 절 한 절 한 절 내지는 한 장 한 장 한 장의 내용을 어, 그 안에는 내용을 다루는 거는 어, 성경 공부에 해당해요. 그런 사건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다루는 것을. 근데 신학은 그 내용 안에 담겨진 어, 사상을 다루는 거기 때문에 어, 구체적으로 성경에 있는 그 내용들을 하나하나 건들기보다는 어, 그 안에 담겨진 신학적 사상이 어떤 것인가에 대한 사상을 좀 다루는 음, 어, 측면이 더 강하다고 봅니다. 어, 사상은 하나하나의 어떤 그 세부적인 그 하나하나의 요소에도 담겨져 있겠죠. 하지만 그 실체가 확연하게 드러나는 것은 전체를 관통하여 볼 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나하나의 풀과 하나하나의 나무에서 눈을 떼고 전체적인 그 관점에서 바라볼 때 그 숲이 보이게 되듯이, 어, 창세기 연구는 예, 창세기의 내용을 이미 알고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즉 성경 공부를 이미 끝내신 분들을 대상으로 그 안에 담겨져 있는 신학적인 사상들을 어, 강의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 제가 지금 몇 주째 강의 소감을 받아보고 어, 하나 한 번 한 번씩 제가 코멘트를 하고 있는데, 굉장히 감사한 건 많은 분들이 어, 강의를 통해서 제가 전달하고 싶은 그런 신학적인 사상들을 다 이미 이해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판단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아실 거예요. 이제 창세기 사 장까지 했는데 창세기 사 장을 하면서 여러분 느끼는 거 있으세요? 있죠? 어떤 거 느끼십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인간에 대해서, 세상에 대해서 뭔가 느, 느끼는 거 없으세요? 하나님은 참 인간들을 사랑하시고 인간들에게 친인간적으로 대하시고 인격적으로 대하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들 어, 느껴지지 않으세요? 네, 그렇습니다. 이 창세기를 연구하면서 우리가 배워야 하는 것들, 어, 첫째 날 무엇을 창조하고 둘째 날 무엇을 창조하고 셋째 날 무엇을 창조하고 이렇게 그 그런 표면적으로 드러나 있는 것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그 창조함에 드러나 있는 어떤 신학적인 사상이 무엇인지, 세계관은 무엇인지, 인간관은 무엇인지에 관련된 어떤 좀 고차원적인 부분들을 다루는 거라고 어, 저는 생각을 하고 이번 학기에 창세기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음, 창세기 육 장에서 십일 장까지의 내용을 다루게 될 터인데, 어, 여기에서도 어, 성경 공부가 아닌 신학적인 사상을 좀 다루려고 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어, 창세기의 절반에 해당하는, 절반은 아니지만 어쨌든 창세기를 두 부분으로 나눈다면 원역사 부분과 어, 족장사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 그 원역사 부분의 총 정리를 오늘 해드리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기존에 배워왔던 음, 창세기 일 장과 이 장과 삼 장과 사 장에 걸쳐 있었던 그 신학적 사상이 어, 육 장 칠, 육 장에서 십일 장까지의 원역사에도 계속 이어질 수 있는지, 이어가고 있는지를 한번 아, 보시면 어, 될 것 같아요. 이제까지 우리가 알아왔던 그 하나님에 대한 그 특성이, 하나님 되심이 어, 십일 장까지 이어지는지 한번 살펴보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노아와 대홍수, 창세기 육 장에서 구 장까지 이루어져 있는 부분인데요. 어, 노아와 대홍수는 인간의 죄악이 확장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음, 사건이고 단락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창세기 삼 장에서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가 깨어진 이후에 창세기 사 장에서는 그 관계의 파괴가 형제가 형제를 죽이는 악으로 발전해 나간 것을 우리가 확인했고요. 그 다음에 그 발전되어진 악이 육 장과 구 장에서는 사회 전역으로 퍼져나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창세기 육 장 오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야훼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라고 이야기하면서 사람들의 죄악이 사람들의 죄악이 음, 세상에 가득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아담과 하와의 이야기 때는 죄가 세상에 가득하다라고 하는 표현을 쓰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 사 장에서 가인과 아벨의 어떤 그 형제 살인의 사건에서도 그 죄가 세상에 가득하다라고 하는 표현은 나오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 육 장 이 노아의 노아와 대홍수의 이 단락에 와서 그 서두에 야훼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했다라고 하는 언급을 이야기하면서 아담과 하와에서부터 시작된 그 죄가 사회 전체, 세상 전체로 가득해져 가고 있는 모습을 지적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죠. 따라서 우리가 노아의 홍수 이야기를 읽으면서 한 제, 한, 어, 먼저 정, 전제를 하고 들어가야 할 건 무엇냐면 사람의 죄악이 이제 개인과 이웃과 어, 관계를 넘어서 이제 세상, 이제 여기서 말하는 세상은 어, 이제 그 노아가 소, 속해져 있던 그런 세상이죠. 예. 하나의 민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노아가 속한 하나의 민족 가운데 가득되었다라고 하는 것으로 어, 시작을 하고 있는 것이죠. 어, 그런데 이 노아와 대, 노아와 대홍수처럼 어, 홍수 이야기가 성경에만 나와 있는 건 아니에요. 고대 근동의 다른 그 설화에도, 전설 속에서도 어, 이 대홍수가 나오죠. 특별히 아트라하시스에는 이제 노아의 대홍수 이야기가 나오는, 아니, 그러니까 노아의 홍수가 아니라 인간이 겪는 대홍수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 창세기에 나오는 인간 심판과 고대 근동의 인간 심판에는 근본적인 차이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지난 시간, 뭐, 지난, 지나간 시간에 설명을 드렸지만, 에누마 엘리시와 아트라하시스의 경우에는 인간의 심판, 인간에 대한 심판이죠. 인간에 대한 심판은 전적인 신들의 변덕스러움에 기인합니다. 자, 에누마 엘리시에서 어, 신들이 어, 그 전쟁을 하게 되는 이유가 또 어, 무엇이었냐면 어, 시끄럽게 예, 해서 잠을 잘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였죠. 그 다음에 어, 인간들이 번성했을 때 아트라하시스, 인, 아트라하시스에서 인간들이 번성했을 때 왜 신들이 인간들을 심판하려고 합니까? 예, 시끄럽기 때문에 그래요. 쟤네가 너무너무 시끄럽게 하니까 쟤들을 다 이 지상에서 쓸어버려야겠다라고 하는 것으로 어, 우리가 살펴본 적이 있는데, 이 얘기는 뭐냐면 그 심판의 이유가 신들의 변덕스러운 그 윤리성 때문에 생겨난 것이에요. 근데 창세기에서의 인간 심판은 하나님의 변덕스러움이 아니라 인간들의 죄악된 때문이죠. 인간의 죄악이 심판을 불러왔다라고 하는 것이 창세기의 그 인간 심판의 기본적인 자세고요. 고대 근동의 인간 심판은 신들이 기분 나쁘고 신들이 잠을 잘 수가 없고 신들이 쉴 수가 없기 때문에 벌어진 인, 어, 신들의 변덕스러움, 이 변덕스러운 윤리성 때문에 에, 벌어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어, 생각할 수가 있고요. 그런, 그러면서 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창세기의 인간 심판은 전적으로 인간의 죄성에 기인하기 때문에 이는 이스라엘 백성의 신학적 반성이 깃들어져 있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 이스라엘이 이제 어, 자기 나라의 멸망을 예, 알고 있죠. 자기들이 왜 멸망했을까라고 했을 때 그 원인을 하나님에게로 돌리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의 죄성으로 돌렸거든요. 자기들이 하나님이 예언자들을 통해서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가 듣지 않았구나, 않았다, 그래서 우리가 망했다라고 하는 것이 어, 이스라엘 역사의 교훈이거든요. 그런 것처럼 이런 신학적 반성이 이루어진 부분이 창세기라고 볼 수 있는 것이, 인간들의 죄악 때문에 인류를 위협에 빠뜨리는 홍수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신학적 반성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에게서 그런 그 재난의 원인을 찾는 것이 아니라, 예, 자신들에게서 어, 이런 심판의 예, 원인을 찾으려고 하는 것. 예, 그런 면에서 창세기는 이스라엘 백성들 또는 우리들의 신학적 반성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런 면에서는 창세기가 고대 근동의 인간 심판론이라든지 다른 것들과 확연히 드러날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라고 또 하나의 특징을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아, 이 노아와 이 대홍수에서 한 가지 재미난 그 주제가 하나 등장을 해서 그 주제를 제가 설명을 하고 예, 넘어가도록 할 텐데, 바로 하나님의 후회라고 하는 거예요. 땅 위에 사람 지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라고 하는데, 여기서 나오는 이 한탄하사가 아, 니함이라고 하는 동사 형태거든요. 근데 이 니함 동사가 다른 곳에서는 후회한다라고 하는 표현으로 어, 번역이 돼요. 어, 단어가. 그래서 여기 나오면은 육 장에 나오는 여기에 후회하셨다 야훼께서, 또는 한탄하셨다 야훼께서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니함 동사가 이제 나함 동사가 이렇게 생긴 게 나함 동사죠. 네. 이거의 니팔 형태가 지금 창세기 어, 육 장 육 절에 나와 있는 본문인데요. 어, 창세기 육 장 육 절에는 신학적으로 논란이 있는 하나님의 후회가 언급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이게 왜 논란이 되냐면 하나님은 후회가 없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죠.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라고 할 때 여기 나오는 후회 있죠. 이 후회도 동일하게 나함 동사입니다. 창세기 육 장 육 절에도 나함이 나오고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에도 나함이 나와요. 그런데 창세기에서는 후회함이 있고 한탄했다라고 나오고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에서는 후회가 없으시다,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예, 신학계에서는 하나님은 후회를 하시는가 후회를 하지 않으시는가라고 하는 신학적인 논쟁이 예, 벌어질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어, 요 하나님의 그 후회라고 하는 것을 제가 잠깐 이제 설명을 좀 드리고 싶어서 어, 그 주제로 부록으로 삼아서 설명을 좀 드리는데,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독일의 신학자 요르크 예레미아스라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후회라는 주제로 책을 펼쳐 출판했습니다. 이 책에서 예레미아스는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후회라고 하는 주제를 심도 있게 다루었는데요. 바로 이 책입니다. 어, Die Reue Gottes, Aspekte Alttestamentlicher라고 하는 제목의 에, 제목입니다. 아, Alttestamentliche Gottes Vorstellung, 예, 뒤에 조금 빠져 있네요. 예, Gottes Vorstellung이라고 한번 쳐 넣어야 할 텐데, 예, Gottes Vor Stellung이 빠져 있네요. 네. 이 책을 이제 제가 그 공부를 독일에서 끝내고 음, 읽고 가지고 오면서 아, 이 책은 좀 번역을 했으면 좋겠다. 아, 이건 굉장히 좋은 주제다 라고 하는 생각을 하면서 이 책을 참 열심히 읽고 한국에 와서 번역을 해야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예, 그런데 예, 안타깝게도 이천이 년도에 이미 번역이 되어 있었습니다. 예, 한참 전에 번역이 된 것이죠. 예, 최홍식 박사님께서 이 책을 번역을 하셨는데 이 책에 나오는 내용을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하나님은 후회를 하시는가 아니면 후회를 하시지 않으시는가. 한번 어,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주, 주제이기 때문에 이 책을 한번 사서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책을 보면서 좀 많은 것들을 배울 수가 있어요. 어, 막상 하, 하나님은 후회를 하시느냐 아니면 후회를 하시지 않으시느냐, 내지는 하나님이 후회를 하신다면 하나님의 후회는 어떤 특징이 있느냐 라고 하는 문제들을 어, 심도 있게 다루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어, 어, 중요한 음, 책이다라고 볼 수가 어, 있습니다. 이 내용을 정리하자면 이거예요. 하나님의 후회는 예, 불순종하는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근심과 걱정, 하나님의 유감스러움과 서글프고 안타까움을 표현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따라서 무엇에 대한 잘못을 뉘우치다라고 하는 의미로는 해석할 수 없다라고 하는 음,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한국, 한국말로는 후회라고 번역이 되기도 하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후회라고 번역이 된다 할지라도, 예를 들면 사무엘서에 가보면 하나님이 사울을 왕으로 세우신 것을 후회하신다 라고 하는 어 저기 그 구절도 나오거든요. 분명히 이제 하나님의 후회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무엇에 대한 잘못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의 유감스럽고 안타까움의 마음의 표현이다 라고 이해를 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후회의 특징인데, 하나님의 후회는 이전보다 더 나은 결과를 낳습니다. 이거 참, 이거 굉장히 중요한 그 포인트인데, 인간의 후회는 과거에 대한 후회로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나 옛날에 이렇게 했었어야 되는데 이렇게 못했지? 아, 후회스럽다 라고 하는 것으로 끝나요. 그쵸? 후회를 하는 것으로 어, 그냥 종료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후회는 과거에 대한 후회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미래에 대한 보완으로 끝을 맺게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마음을 유감스럽게 하는 것을 유기하거나 방치하지 아니하시고 더 나은 결말로 끝낼 수 있도록 새로운 계획을 준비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후예와 인간 후예의 가장 큰 차이점인데, 예를 들면 어, 하나님께서 인간들을 어, 인간들이 에, 악을 행하는, 어려서부터 악을 행하는 것을 보시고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하셨죠. 그리고 나서 어, 홍수라고 하는 심판으로 인간들을 심판합니다. 그러면서 인간들을 정화시키고 다시는 그들이 대홍수와 같은 심판을 받지 않도록 결말을 내시죠. 그래서 우리 그 창세기에는 홍수, 하나님의 홍수가 반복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후예는 그것을 계속 반복하는 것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더 이상은 반복하지 않고 더 이상은 악화되지 않게끔 바꾸는 것으로 어, 그 결말을 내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후예는 더 좋은 것을 어, 더 좋은, 좋은 곳으로 끝이 납니다. 예를 들면 사울을 왕으로 세우시는 것을 후회하셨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계획을 세우십니까? 네, 자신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하나 선택하죠. 하나님을 찾으시는 한 사람을 통해서 그 사울에게서 이루지 못했던 그것을 하나님은 보완해서 이스라엘의 왕조를 만들어 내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후예는 어, 좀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내는 결과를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엇을 우리가 잘못했다, 잘못을 뉘우치다가 아니라 그렇게 되어져 가는 것에 대한 안타까움을 갖고 그것을 바로 고칠 뿐만 아니라 더 나은 미래로 결말을 맺을 수 있도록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다라고 하는 측면에 하나님의 후예라고 하는 특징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 책에서 얘기하는 것은 그거예요. 하나님의 후예는 더 나은 미래를 우리에게 보장한다 라고 어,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예, 예전에는 하나님의, 하나님이 민수기 아까 우리 봤던 것처럼 하나님은 인간이 아니시기 때문에 어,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 인생이 아니기 때문에 실수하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생각만 했는데, 이 책을 읽고 나니까 어, 하나님의 후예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후회가 아니라 하나님의 후예는 안타까움의 표현이요, 또 유감스러운 표현이고, 그것을 그대로 놔두, 안타까움을 그대로 놔두는 것이 아니라 그 안타까움을 보완하는 것으로 어, 결말을 맺기 때문에 이거는 어, 부정적인 이미지가 아니다. 다만 우리가 후회라고 하는 한글의 개념이 어, 하나님의 속성에는 잘 맞지 않는 듯한 개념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히브리어의 개념으로 보면 하나님의 후예는 좀 더 나은, 그러니까 일보 후퇴, 이보 전진과 같은, 어, 다시금 하나님께서 이런 생각하실 것 같아요. 내가 지금 마음과 어, 마음이 아프고 안타까운데 다음에는 이런 안타까움과 이런 마음의 유감이 생기지 않도록 내가 바로 잡겠어 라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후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책의 전체적인 내용을 다 요약하지는 못했지만 어쨌든 간에 핵심적인 음, 그 내용은 우리가 알고 있는 후예와 하나님의 후예는 예, 다르다 라고 하는 것이고요. 좀 더 정확한 그 세부적인 내용들을 어, 읽기 원하신다면 한국 어, 말로 번역되어 있는 하나님의 후예 대한기독교서에서 나온 예, 최홍식 박사님이 번역하신 예, 책을 한번 정독해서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예, 어쨌든 하나님께서 그 인간들 때문에 땅에서 한탄하셨죠. 인간들이 하는 행동들을 보면서. 예, 그런 다음에 이제 하나님이 대홍수를 인간들에게 하시죠. 그런데 대홍수가 사실은 심판이거든요. 그런데 이 대홍수는 역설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끝이 납니다. 창세기 구 장 십일 절에 보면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그쵸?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하나님의 후예는 어떤 거라고 그랬어요? 지금에 있었던 어떤 그 안타까움과 안쓰러움을 다시는 일어나지 않게 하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어떤 그 다짐이 들어가 있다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은 인간들을 홍, 그 인간들에게 에, 너무나 악하기 때문에 홍수로 에, 에, 심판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다시는 내가 심판하지 않겠다라고 하시면서 어, 무지개를 이제 약속하시는 장면이 에, 나오죠. 그러니까 이 하나님 그 대홍수가 심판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는 내가 너희와 어, 너희에게 심, 그러니까 모든 생물을 멸, 멸하는 홍수로 심판하지 아니하겠다라고 하는 언약을 세우고 언약의 약속의 표시가 예, 무지개로 나타나는 것이죠. 그래서 역설적으로 대, 어, 대홍수 심판의 이야기는 다시는 그러한 어, 그 재난을 겪지 않도록 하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은혜로 예, 결말을 맺고 있다라는 것이죠. 대홍수는 결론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의 계약으로 끝을 맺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런데 보통 계약은 쌍방간의 의무 준수를 기반으로 합니다. 하지만 이 하나님의 계약은, 무지개를 징표로 하는 하나님의 이 언약은 은혜의 계약인데요. 불평등 계약입니다. 불평등 계약이에요. 원래 계약이라고 하는 것은 상대방이 반 책임이 있고 또 이쪽 사, 이쪽 상대방이 반을 책임져야 되는데, 여기 나오는 에, 창세기 구 장에 나오는 대홍수는 이 계약을 유지시키기 위해서 사람이 이행해야 할 의무조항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상하죠? 하나님이 너희가 내 말을 순종하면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다면 이거는 뭐 계약이죠. 너희가 내 말을 순종하면 내가 너희를 심판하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해야 보통 이게 평등 계약인데, 여기는 그런 제한이 없어요. 사람들이 어떤 행동을 하든 사람들이 어떠한 조건을 어떠한 음 뭐 모습을 보이든 간에 하나님은 다시는 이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는 홍수를 심판으로 어 주지 않으신다고 하는 일방적인 계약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이 계약은 불평등한 계약이에요. 사람이 해야, 이행해야 할 의무조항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계약은 온전히 하나님만이 전적으로 책임을 지시고 이 그 계약의 이행 여부도 하나님이 책임을 지시는 그런 불평등 조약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처럼 창세기 대홍수는 하나님의 은혜로 어, 끝이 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마 느끼셨겠지만 어, 창세기 삼 장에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고 어, 그들이 가, 어, 에덴 땅에서 쫓겨날 때에도 사실은 마, 마지막이 뭐였죠? 그들에게 가죽 옷을 입혀 주심으로 은혜로 결말을 맺죠. 그 다음에 가인과 아벨의 살인사건에서도 가인을 보호하시는, 또 가인의 생명을 그나마 생명을 유지하게 하여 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음, 은혜가 끝에 언급되어 있었죠. 마찬가지로 이 대홍수의 마지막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언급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나온 사건이 세 개인데 세 개의 사건의 매 사건의 마지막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등장한다. 이건 우연일까요? 아니면 의도적인 어, 성경 기록일까요? 예. 하나에서는 우연이요, 둘도 우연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제 세, 세 개 이상 동일하게 이렇게 마지막에 하나님의 은혜가 등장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건 우연이라고 볼 수가 없는 것이죠. 예, 우연이라고 본다면 눈치가 없는 거예요. 정말 눈치가 없는 겁니다. 이거는 창세기 기자의 어, 신학적인 메시지예요. 신학적인 메시지입니다. 이 신학적인 메시지를 끝에 가서 어, 정리를 음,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